<clears throat> 저는 김승규 장로입니다. 기독자유통일당 선거대책위원장이면서 2번 비례 후보입니다. 비례의원 2번 후보입니다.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은 첫째, 자유를 지킵니다. 자유를 지켜요. 그 다음에 교회를 지킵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지킵니다. 그리고 헌법을 지키고 법을 지키는 걸 목표로 하는 당입니다. 우리의 이념과 가치를 추구하는 정당은 이와 같이 대한민국이 기독교적인 입국론에 입각하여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가치관으로 나라를 통치하면, 다스리면 잘 되는 나라가 된다, 이렇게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를 추구합니다. 자유가 있어야 국가가 발전하고 부강한 나라, 부자 나라, 그 다음에 강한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변 강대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적대적인 강한 국가가 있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우리와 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세계에서 최강의 국가와 한미 동맹을 강하게 유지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추구하는 이 가치를 보호하고 국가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로 우리는 자유통일을 추구합니다. 자유통일이 아닌 것은 우리를 좋은 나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후대가 영원히 부강하고 잘 살고 강력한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가치에 기반한 이념과 가치를 추구하는 정당이라야만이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특별히 저희들이 신앙을 하는 기독교 신자로서, 기독교 정당으로서 교회가 많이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예배를 드리기도 어려워. 자유롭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국민을 위해서 지혜롭게 대처합니다. 미국은 보십시오. 예배를 드려도 여러분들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법으로 명령하지를 않습니다. 권면합니다. 국민 여러분을 위해서 발병하지 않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하면서 예배를 드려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이렇게 좀 멋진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민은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캐토릭도 있고 불교도 있고 많은 종교 행사를 하면서 신앙을 해야 됩니다. 신앙은 매우 가치 있는 것입니다. 도덕적인 국가를 만들고 국가의 <clears throat> 스스로 건전하고 건강한 그런 국민을 키워냅니다. 이러한 종교를 장려하고 마음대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종교 행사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이 많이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특정인은 그냥 목사 설교만 하면 다 봐가지고 거기에서 뭐 조금이라도 시비가 될 만한 거 있으면 시비를 끄집어내가지고 법적으로 죄가 되질 않는 거예요. 그게 고발을 합니다. 이 고발 남용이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런 나라가 또 있어요? 일본은요, 제가 알기는 한 몇 년 전 통계입니다만 일본은 1년에 고발건이 5만 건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는 수백만 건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국민이 살 수가 없어요. 이러한 그 상황에서 우리는 그동안에 국가의 법이 헌법도 무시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주 지금 만들어져 있지만은요, <clears throat> 헌법에도 없는 지금 법을 고위공직자 처벌법을 만들어가지고 앞으로 공수처법을 만들어서 앞으로 정말 이거는 헌법에도 없는 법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헌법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헌법에는 최고의 수사기관이 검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상의 어떠한 것도 이보다 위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건 위헌이에요. 이런 법을 남발하면서 교회의 종교 행사를 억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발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앞으로 강력하게 대처할 것이고 과거에도 그렇게 해왔습니다만 이제는 이건 전부 다 무고죄가 됩니다. 사실상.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처리하겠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우리 기자분들께서 와셔서 취재를 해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선대위원장으로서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